비타 반갑습니다. 오늘은 삼 분? 더 빠르면 일 분? 음, 그 정도 만에 구십구만 max 루피를 벌 수 있는 glitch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마구간으로 오셔서 말을 꺼내주세요. 어? 이거 말 이름은 왜 이렇게 지었노? 아, 저는 평원 변두리 마구간에서 진행했습니다. Glitch 쓰시기 전에 항상 세이브를 먼저 해주시고 왼편에 보시면 올라갈 수 있는 곳이 있는데 굳이 저랑 같은 곳에서 안 하셔도 되고 도약을 통해 말을 탈 수 있는 곳과 물건을 팔 수 있는 엔피씨만 있으면 어디서든지 가능합니다. 위쪽으로 올라오신 다음 R 버튼 누르고 패드 방향키 위쪽 버튼을 눌러서 소재를 던지는 모션을 해주세요. 그 후 말에 올라타기 전에 공중에서 메뉴창을 여시면 소재를 손에 들 수 있을 때가 있습니다. 어, 이번에는 실패했는데 메뉴창을 조금 더 빠르게 누르시면 소재를 손에 들 수 있을 때가 있습니다. 음, 저는 가격이 제일 비싼 다이아를 이용해 보겠습니다. 손에 다섯 개 들어주시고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 모음 수첩에서 메모리 부분 기억을 재생해 주시고 스킵 바로 해주세요. 음. 그리고 다시 아이템 창으로 돌아와서 다이아를 손에 다섯 개 들고 취소 버튼을 누르시면 손에 든 소재가 어, 바닥에 굴러다니는 거 보이시죠? 음, 그럼 glitch 성공하신 겁니다. 이제 테리한테 가시면 됩니다. 아, 이 말 조종 진짜 씨. 이름은 참 잘 지었네. 아, 그리고 테리 마구간 안으로 들어가 버리면 다시 해야 하니 빠르게 해주시고 이렇게 테리한테 오시면 엔피씨와 대화가 활성화가 안 되거든요. 여기서 R 버튼 누르고 다시 소재 던지는 모션을 취해주시면 엔피씨와 대화 활성화가 됩니다. 보는 각도에 따라 활성화가 안 뜰 때도 있으니 움직여 주셔서 음, 말 잘 걸어 주신 다음 사긴 뭘 사 팔 건데 glitch 쓴 저는 다이아를 싹 다 팔아주겠습니다. 저는 max 루피라 루피가 더 이상 안 들어오긴 하네요. 다 파셨으면 남은 소재가 어, 마이너스 다섯 개로 되는데 다시 판다창을 열어주시면 소재가 또 그대로 있습니다. 음, 여러분들은 이 작업을 계속 반복해서 루피를 벌어들이시면 됩니다. 음, 어떠셨나요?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. 그럼 비빠. 야, 너 아까 나한테 이상한 곳으로 안내했지? 궁디팡팡이다. 어?